자, 36페이지 파일 21번 선행사를 포함한 관계사, 그 다음에 의문사, 의문사가 있는 간접의문문 파일을 시작하겠습니다. 제목을 이렇게 정했지만 What I like를 위에다 올려뒀어요. What I like의 뜻은 내가 좋아하는 것. 선행사를 포함한 관계대명사도 되고 What I like는 내가 무엇을 좋아하는지라고 하는 의문 접속사 두 가지의 뜻이 되는 걸 꼭 기억하십시오. 자, 1번 what 하겠습니다. What은 의문사로서 무엇이에요. What do you like? 너는 무엇을 좋아하니? 자, 그런데 what은 하나 더 기억하십시오. What color do you like? 도 있죠. 의문 대명사뿐만 아니라 무슨 색깔 할 때 형용사, 의문 형용사 구조도 있다는 걸 기억하십시오. What color do you like? 무슨 색깔? What music? 무슨 음악 막 할 때 What color? What은 무엇도 있고 무슨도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는 넌 무엇을 좋아하는 의문사예요. 그러면 간접 의문으로는 나는 내가 무엇을 좋아하는지를 안다를 만들 수 있죠. 그래서 I know what you like. 내가 무엇을 좋아하는지 입니다. 그 다음에 는 것이 있죠. What you like is apples. 네가 좋아하는 것은 사과들이다. 여기서 내가 무엇을 좋아하는지는 사과들이다. 잘 안 맞아요. 우리말에서 여러분들이 이걸 내가 무엇을 좋아하는지인지 내가 좋아하는 것인지를 구별을 하셔야 돼요. 내가 좋아하는 것은 사과들이다. 그래서 선행사를 포함한 관계대명사입니다. 그래서 I know what you like를 보면 다시요. What do you like는 너는 무엇을 좋아하니? 의문사예요. 이쪽에 What you like is apples는 내가 좋아하는 것은 사과들이다. 선행사를 포함한 관계사예요. 그러면 이제 I know what you like가 뭐가 될까요? 나는 이쪽으로 보면 내가 무엇을 좋아하는지를 안다라는 간접 의문의 해석이 가능하고 이쪽으로 보면 나는 내가 좋아하는 것을 안다라고 하는 선행사를 포함한 관계사의 뜻도 되는 것입니다. 그것은 문장에서 앞뒤의 상황을 보셔야 됩니다. 기억하십시오. 자, 또 the thing which, the thing that 이라는 걸 잘 알게 되는데 이게 뭐냐면 결국엔 which나 that은 관계대명사고 앞에 있는 the thing, 는 것은 사물이니까. 그래서 합하면 이게 what이 되는 거예요.
What you like가 되는 거예요. The thing which, the thing that은 what이 되는 것입니다. 뭐뭐하는 것으로 해석되는 거기 때문에 것은 물건 사물이니까 the thing이죠. 는은 which that에서 who는 thing은 물건이니까 who를 못 쓰고 which나 that을 쓰는 거예요. 그래서 선행사를 포함한 관계대명사 what을 the thing which나 the thing that으로 바꿀 수 있다라는 것도 이것 때문입니다. 2번 where 보겠습니다. Where는 어디일 때는 의문문이에요. 그래서 where do you live? 너는 어디에 사니? do동사니까 do로 물었죠. 그런데 는 곳 장소를 보죠. I love where you live. 나는 네가 사는 곳을 사랑한다. 선행사를 포함한 관계부사죠. 네가 사는 곳. 나는 내가 사는 곳을 사랑한다. 자, 그러면 I know where you live가 있을 때 간접의문일 때는 나는 네가 어디에 사는지를 안다도 될 것이고, 선행사를 포함한 관계부사로 연결을 했다면 나는 내가 사는 곳을 안다도 될 것이고, 그것은 문맥에서 앞뒤의 상황을 파악하고 또 내가 하고자 하는 말, 화자가 상대방이 하고자 하는 말을 잘 정리해서 파악하셔야 됩니다. 두 개의 뜻이 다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습니다. 자, when 보겠습니다. When은 언제일 때는 의문사죠. 그래서 when did you go home? 갔니니까 do동사죠. 너는 언제 집에 갔니? 의문문이에요. 자, 그 다음에 는 때가 되겠죠. 선행사를 포함한 관계부사. I know when you went home. 나는 내가 집에 간 때를 안다. 라고 내가 집에 간 때, 간 시간이라는 선행사를 포함한 관계부사였어요. 자, 그러면 I know when you went home이 되면 간접의문의 해석을 하면 나는 내가 언제 집에 갔는지를 안다가 될 것이고, 선행사를 포함한 관계부사 해석을 하면 나는 내가 집에 간 때, 집에 간 시간을 안다라고 풀어가실 수도 있을 것입니다. 자, 2번에서 where를 아직 한 글자를 뺐네요. I know, I love 남원 where you live. 이때 where는 는이죠. 그래서 나는 내가 사는 남원을 사랑한다 라는 관계부사이고요. 여기는 선행사를 포함한 관계대명사이고요. 관계부사이고요. 자, when도 언제일 때는 내가 언제인데 선행사를 포함한 <clears throat> 한 관계부사일 때는 때이지만 the time을 알고 있으면 관계부사 는이죠. 그래서 나는 내가 집에 간 시간을 안다가 되는 거겠죠.
저 패턴을 다시 한번 3번에서 why까지 먼저 가겠습니다. 자, why는 왜? Why did you meet him? 만났다를 물어보니까 두고 성깔이 있어서 뺏어갔죠. 너는 왜 그 남자를 만났니? 자, why는 는도 있죠. 선행사, 관계부사를 하면 I know the reason why. 나는 네가 그를 만난 이유를 안다. 네가 그를 만난 이유, 너는 풀면 너는 그 이유 때문에 그 사람들을 만났다. 전치사 for가 필요하죠. 자, 잡아먹으면 I know the reason 없어졌어요. Why you met him. 그럼 선행사를 포함한 관계부사에서 난 네가 그를 만난 이유까지 가야죠. 만난 이유를, 만난 까닭을 안다. 입니다. 자, 그래서 I know why you met him이 떴으면 이게 간접의문이라면 나는 내가 왜 그를 만났는지를 안다가 될 것이고, 선행사를 포함한 관계부사 해석을 하면 나는 내가 그를 만난 이유, 만난 까닭을 안다입니다. 다시 한번요. 순서가 약간 엉킨 것 같기도 하니까 1번 what, 무엇, 의문사입니다. 는 것, 선행사를 포함한 관계대명사입니다. 그래서 I know what you like는 난 내가 무엇을 좋아하는지를 안다. 간접의문. 선행사를 포함한 관계대명사를 하면 난 내가 좋아하는 것을 안다. Where, 어디, 의문사, 는 관계부사, 는 곳, 선행사를 포함한 관계부사. I know where you live. 난 네가 어디에 사는지를 안다. 난 내가 사는 곳을 안다. When, 언제, 의문사, 는 관계부사, 는 때 선행사를 포함한 관계부사. I know when you went home. 난 네가 언제 집에 갔는지를 안다. 난 네가 집에 간 시간, 집에 간 때를 안다. Why, 왜, 의문사, 관계부사, 는, 다 잡아먹은 선행사를 잡아먹은 관계부사, 는 이유, 는 까닭. I know why you met him. 나는 네가 왜 그를 만났는지를 안다. 나는 내가 그를 만난 이유를 안다. What I like. 잘 기억하십시오. 각각이 전부 다 남남입니다. 감사합니다.